정성훈 위임 목사님의 가장 위대한 축복이라는 제목의 말씀. 시편 삼십이 편 일 절에서 오 절까지의 말씀. 일 절. 허물의 사함을 받고 자신의 죄가 가려진 자는 복이 있도다. 이 절. 마음에 간사함이 없고 여호와께 정죄를 당하지 아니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삼 절. 내가 입을 열지 아니할 때에 종일 신음함으로 내 뼈가 쇠하였도다. 사 절. 주의 손이 주야로 나를 누르시오니 내 진액이 빠져서 여름 가뭄에 마름같이 되었나이다. 셀라. 오 절. 내가 이르기를 내 허물을 여호와께 자복하리라 하고 주께 내 죄를 아뢰고 내 죄악을 숨기지 아니하였더니 곧 주께서 내 죄악을 사하셨나이다. 셀라.
천구백칠십삼 년 우리나라에서는 처음으로 상영된 빠삐용이라는 영화가 있습니다. 한 번도 안 본 사람은 있어도 한 번만 본 사람은 없다, 뭐 이런 말이 있을 정도로 많은 사람들에게 깊은 감동을 주었던 영화입니다. 저도 서너 차례 영화를 보면서 정말 대작이다, 정말 너무 감동적으로 잘 만들었다, 이런 생각을 지울 수가 없었습니다. 이 영화의 줄거리는 이렇습니다. 살인 누명을 쓴 주인공이 지옥 같은 교도소를 전전하면서 죽을 고비를 여러 차례 넘기던 중에 마침내 탈옥에 성공해서 자유를 찾는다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뭐 뻔한 내용이긴 하겠습니다만은 그 영화가 우리에게 주는 메시지가 매우 강렬했다는 이러한 느낌을 지울 수가 없습니다. 이 영화를 보면서 느껴지는 그 하나의 의문점이 있습니다. 의문점이라기보다는 하나의 질문이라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과연 행복이란 무엇이냐? 진정한 복을 누리고 산다는 것이 무엇일까? 그 영화가 주는 메시지는 간단합니다. 죄사함을 받고 사는 삶이야말로 가장 위대한 축복의 삶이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죄로부터 자유함을 얻고 인생을 힘있게 살아갈 수 있는 것처럼 복된 일이 어디 있겠는가 라고 하는 것입니다. 한번 죄인으로 전락하게 되면 끊임없이 인간 이하의 취급을 받으면서 불행해질 수밖에 없는 그러한 모습들을 적나라하게 보여주면서 진정 죄사함을 받고 사는 삶이란 무엇일까? 오늘 본문 말씀에도 보면 복이 있다는 말을 두 번 반복하면서 허물의 사함을 받고 죄가 가려진 자는 복이 있다. 마음에 간사함이 없고 하나님께 정죄를 당하지 않는 자는 복이 있다. 우리말 번역은 복이 있다는 말이 뒤에 나옵니다만은 히브리어 원문을 보게 되면 복되어라, 복 있는 사람, 행복하여라. 제일 서두에 그 복되다라고 하는 말이 나옵니다. 아슈레이라고 하는 이 말은 단수가 아니라 복수입니다. 따라서 정확히 번역하면 복들이 있도다, 그런 말입니다. 히브리어의 그 문법을 보면 비교급이나 최상급이 정확히 나오지를 않습니다. 반복을 할 경우 그 반복하는 것을 통해서 보다 강조를 하기도 하고 또 비교를 하면서 어느 것이 더 낫다, 어느 것이 더 탁월하다, 또는 최상급의 표현으로 그렇게 해석을 하기도 합니다. 따라서 복들이 있다라고 하는 말은 다수가 있다, 많이 있다 그런 뜻도 있지만은 복 중에 복이다, 가장 위대한 축복이다, 그런 뜻이 내포되어 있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이 본문을 그 복수형을 생각하면서 번역을 한다면 이렇게 할 수 있을 것입니다. 가장 위대한 복을 받고 사는 자가 누구냐? 허물의 사함을 받고 죄가 가려진 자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죄인은 스스로 죄를 사할 수가 없습니다. 죄인이 자신의 죄를 제거할 수 있다, 이건 말이 되질 않습니다. 따라서 죄를 해결할 수 없는 인간이 주님으로부터 그 죄를 해결받았다라고 한다면 그 죄사함의 은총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받을 수 있는 가장 위대한 축복이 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사순절에 받아야 될 축복이 무엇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예수님의 고난을 생각하면서 십자가의 길을 따라가는 그러한 절기로 사순절을 생각하기 쉽습니다만은 사순절의 의미는 뭐냐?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가장 위대한 축복이, 사죄의 은총이 우리에게 주어졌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사순절에 받아야 될 가장 위대한 축복은 뭐냐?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통한 대속의 은총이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 시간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사죄의 은총이 여러분에게 풍성히 임함으로 가장 위대한 축복을 받아 누리는 여러분들 모두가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우리가 복받는다라고 할 때 세상 사람들은 주로 물질적인 복이나 아니면 세상적인 그러한 복을 말하기가 쉽습니다. 세상에서 소유가 많아지고 재산이 늘어나고 좋은 위치에서 살고 권세를 누리고 하는 이러한 것으로 우리는 복을 받았다라고 평가하기가 쉽다는 것입니다. 우리 믿는 사람들이 이 사순절을 통해서 다시 한번 확인해야 될 가장 위대한 축복이 무엇인가를 우리가 한번 깊이 생각해 봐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렇지 않으면 우리 믿는 사람들도 세상 사람들이 말하는 그러한 복을 복으로 알고 쫓아가기가 쉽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다시 한번 기억해야 할 성서적인 축복관, 이 성서적인 축복관, 영적인 축복관이 뭐냐? 바로 사죄의 은총을 받는 것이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아무리 세상에서 출세하고 높은 위치를 차지하고 또 권세를 누린다 하더라도 그 속에 죄가 가득 차 있다면 그것은 축복이 아니라 저주가 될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남들보다 더 많은 부를 누리고 권세를 누리며 살면서도 그것 가지고 죄를 짓는 데 사용한다면 결국 그 사람이 받은 축복은 축복이 아니라 저주에 불과하다는 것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비록 가난하고 별 볼 일 없는 인생을 살아간다 할지라도 죄가 사함을 받았다는 것을 확신하고 늘 당당하게 자기 인생에 맞서서 싸우며 살아가게 된다면 그것이 진정한 축복의 삶이 아니겠느냐라고 하는 것입니다. 가장 위대한 축복, 그것은 사죄의 축복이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어떻게 해야 허물의 사함을 받고 죄가 가려지는 이러한 축복을 받을 수가 있는 것입니까? 이러한 복을 받기 위해서는 무엇보다도 먼저 우리 자신의 영적인 곤고함을 깊이 통찰할 수 있어야 합니다. 하나님 앞에서 자신이 얼마나 부족한 존재요, 연약한 존재에 불과한가를 잘 알아야 합니다. 자기의 무능을 알고 자기의 연약함을 알아야, 그래야 능력 많으신 주님을 의지하게 되고, 자신의 죄성이 얼마나 뿌리가 깊은가를 깨달아야, 그래야 죄를 해결해 주실 수 있는 주님을 찾게 되고 그분을 도움을 구하려고 하지 않겠습니까? 자기의 곤고함을 모르는 사람이 어찌 도움을 구하고 구원을 요청할 수가 있겠습니까? 얼마 전 돌아가신 여령 박사께서 자기의 그 자서전적인 신앙 고백을 담은 책을 낸 적이 있습니다. 세례를 받고 삼 년 후에 쓴 책인데 그 제목이 지성에서 영성으로라는 제목입니다. 이 지성에서 영성으로라는 책에서 그는 이렇게 말을 합니다. 인간이 지성에서 영성으로 넘어가려면 반드시 거쳐야 될 단계가 있는데 그 단계는 자기 파괴라는 단계다. 자기 파괴라는 단계를 거치지 않는다면 결코 믿음의 길로 들어설 수 없다. 자기 파괴란 뭐냐? 다른 말로 표현하면 항복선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자기의 한계를 인정하고 하나님 앞에 전적으로 항복하는 선언이 바로 자기 파괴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기 파괴란 자아를 깨트리는 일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마이클 캐시라고 하는 분이 쓴 절망은 강력한 힘이다 라는 책이 있습니다. 어떻게 절망이 강력한 힘이 될 수 있는가? 절망이 가지고 있는 역설적인 힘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것은 뭐냐 하면 자기 자신에 대해서 절망하면 절망할수록 그 절망을 극복하게 해주는 누군가를 의지하게 되고 어떤 존재를 인정하는 삶을 살게 된다는 것입니다. 막다른 골목에 이르러서야 비로소 사람들은 하나님을 찾게 되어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 막다른 골목에 이르러서도 자기의 한계를 인정하지 않고 하나님의 도움을 구하지 않고 자기 힘을 믿고 살아간다면 결국 그 결과는 파멸에 불과하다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할 것입니다. 절망으로 인해서 우리는 새로운 희망을 가지게 됩니다. 그 새로운 희망은 하나님이 주시는 기회라는 차원에서 우리가 해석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절망을 통해서 하나님은 새로운 시작을 원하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 없이 살았던 인생이 절망을 통해서 하나님의 존재를 발견하고 하나님의 존재를 인정하고 하나님께서 이끄시는 대로 살아가려고 하는 그러한 시도를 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기독교 실존 철학자이자인 키르케가드가 죽음에 이르는 병이 절망이라는 말을 한 적이 있습니다. 절망이란 죽음에 이르는 병임에는 분명하지만 죽음에 이르는 병에 걸렸을 때 비로소 사람들은 그 죽음에 이르는 병을 치료할 수 있는 하나님을 바라보게 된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 보면 이 시인이 지금 당면해 있는 자신의 영적인 그 황무지 같은 그 참담함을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삼 절 사 절을 한번 보겠습니다. 내가 입을 열지 아니할 때에 종일 신음함으로 내 뼈가 쇠하였도다. 주의 손이 주야로 나를 누르시오니 내 진액이 빠져서 여름 가뭄에 마름같이 되었나이다. 자기의 영혼이 침체 상태에 있기 때문에 자기의 힘으로는 도저히 일어설 수 없다는 사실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는 이런 절망 속에서 하나님을 발견하게 됩니다. 자기의 영적인 곤고함을 깨닫고 난 다음에 반드시 그 다음 단계로 넘어가야 하는데 그 다음 단계가 뭐냐? 바로 자복하는 것입니다. 회개하는 것입니다. 자기의 곤고함을 깨달았으면 자기의 자신의 삶을 곤고하게 만드는, 비참하게 만드는 그 죄의 문제를 가지고 씨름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말씀 오 절에 보면 이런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내가 이르기를 내 허물을 여호와께 자복하리라 하고 주께 내 죄를 아뢰고 내 죄악을 숨기지 아니하였더니 곧 주께서 내 죄악을 사하셨나이다. 아멘. 이런 말씀에는 좀 힘있게 아멘 하셔도 좋아요. 내 죄악을 사하셨나이다. 아멘. 내 죄악을 사하시는 이가 누굽니까? 우리 자신이 그 죄악을 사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 죄악을 가리울 수 있는 힘도 인생에게는 없습니다. 허물의 사함을 받고 죄를 가려주실 수 있는 분은 하나님이신 것을 우리가 다시 한번 확신하고 그분께 우리의 모든 죄악을, 허물을 내어놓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여기에 보면 내가 이르기를, 자기 자신이 자기 자신을 향해서 지금 고백하면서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내 죄, 내 허물, 내 죄악. 죄를 일컫는 이 세 종류의 죄를 말하면서 이 종류의 죄들을 주님 앞에 자복하고 내어놓는다. 오늘 본문에 보면 세 동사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오 절 말씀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내 허물을 여호와께 자복하리라. 주께 내 죄를 아뢰고 내 죄악을 숨기지 아니하였다. 회개란 이 세 가지 동사가 항상 포함되어 있어야 합니다. 자복하는 일, 아뢰는 일, 그리고 숨기지 않는 일. 죄를 회개한다고 하면서 어떤 죄는 회개하고 어떤 죄는 숨겨놓는다면 그 죄악은 그대로 그 사람의 인생을 타락하게 만들 것입니다. 회개는 있는 그대로 다 내어놓는 것을 말합니다. 자복한다는 이 야다라는 동사는 내어 던진다 그런 말이 있습니다. 모든 것을 내어 던지듯이 깨끗이 주님 앞에 하나하나 죄목들을 내어놓는 것을 말합니다. 자복할 때, 회개할 때 하나님께서 그 회개하는 영혼에게 사죄의 은총을 베푸시고 가장 위대한 축복을 내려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죄를 자백한 사람, 회개한 사람이 그 다음 단계로 해야 될 일이 있습니다. 그것은 사죄의 확신입니다. 주님께서 내 죄를 사하셨다라고 하는 확신을 가지고 살아야 한다, 그 말입니다. 과연 하나님이 내 죄를 사하셨을까? 이 죄를 주님이 용서하셨을까? 이 죄에 대해서 전혀 주님은 상관하지 않으시는 것일까? 사죄의 확신은 회개만큼 중요하다는 사실을 우리가 알아야 합니다. 오늘 본 말씀 일 절 이 절을 다시 보겠습니다. 허물의 사함을 받고 자기의 죄가 가려진 자는 복이 있도다. 마음에 간사함이 없고 여호와께 정죄를 당하지 아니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여기에서 동사 형태를 보게 되면 수동태 분사형을 사용합니다. 수동태를 사용하고 있다는 말은 내 힘이나 내 의지로가 아니라 외부로부터는 어떤 힘에 의해서 이루어지는 것을 말합니다. 분사형이라는 것은 계속적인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따라서 주님의 사하심은 계속적인 그런 주님의 특별한 은총의 행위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죄를 용서하시고 죄를 가려주시고 정죄를 당하지 않도록 해주시는 이 모든 일은 하나님께서 주도적으로 행하시는 일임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이 여러분의 죄를 가릴 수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여러분의 허물을 여러분 스스로가 사할 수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오늘 본문에 보면 주께서, 주께서 내 허물을, 내 죄를 사하셨다라고 말씀합니다. 주님께서 이미 내 모든 죄악을 다 도맡아 주셨다라고 하는 이 사죄의 확신, 구원의 확신을 가지고 믿음으로 힘있게 달려가시는 여러분들 모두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 사죄의 은총은 누구로부터 온 것입니까? 바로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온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모든 죄를 친히 담당해 주시고 우리의 모든 죄를 다 없이 해 주셨기 때문에 우리는 그분의 은혜로 인해서 사죄의 은총을 받게 되고 가장 위대한 축복을 받아 누리게 된 줄로 믿습니다. 이 시간 이 축복이 이미 내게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주어졌음을 기억하시고 사죄에 대한 고백과 함께 사죄의 확신을 가지고 가장 위대한 축복, 사죄 은총을 마음껏 누리며 주께 영광 돌리며 살아가시는 여러분들 모두가 되시기를 바랍니다.